삼 엑스 빼기 x제곱 이 차식하고 y는 엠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어? 얘는 이 차식이야. 이렇게. 그럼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했을 때 넓이는 공식 이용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알파하고 베타를 구해야 돼. 어떻게 구하냐면 공식이, 넓이 공식이 뭐냐면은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이 얘일 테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것만, 그럼 얘네들만 알면 구할 수 있다 이거야. 그지? 그럼 얘네는 교점이니까 얘하고 얘가 같다라고 놓고서 넘기면 되겠지. 그래서 얘가 넘어갈 거야. X제곱 더하기 엠엑스 빼기 삼 엑스는 영. 그럼 x를 묶어주면 x 더하기 m 빼기 삼은 영 되겠네. 그지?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x값이 여기서 뭐 나오겠니? x값이 넘어가면 되니까 삼 빼기 m이 나오겠네. 그러면 삼 빼기 m인데 문제를 봐봐. m이 삼보다 작다라 했단 말이야. 그지? 얘가 삼보다 작으니까 삼보다 작으니까 양수네 이건. 그지? 삼 빼기. 여기가 삼 빼기 m이란 말이야. 그지? 여기가 영이고, 그지? 어, 그럼 요 자리에 쓰면은 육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일, 뭐 일이나 마찬가지겠지. 삼 빼기 m의 세제곱 해주면 된다 이거야. 알았니? 응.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그지? 교점. 근데 그게 얼마라 그랬어? 육분의 일이라 그랬어. 그럼 얘하고 얘가 서로 같아야 되는데 얘가 벌써 육분의 일이잖아. 그지? 얘가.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지. 그래야지 육분의 일하고 얘를 곱해서 육분의 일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삼 빼기 m이 세제곱 했는데 일이 된다는 얘기는 삼 빼기 m이 일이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야. 그럼 삼 빼기 m이 일이 되려면 얼마가 돼야 돼? M이 이가 돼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m의 값이 얼마다? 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십 번하고 이십일 번까지 할게요. 이십 번, 이십일 번 오늘. 자, 이십 번을 보겠습니다. 이십 번.